동완과 윤아의 결혼식 준비 이야기는 단순한 결혼 준비를 넘어 두 사람의 사랑과 꿈이 담긴 특별한 여정을 보여줍니다. 결혼식 준비는 그저 외적인 아름다움만을 위한 과정이 아니면 두 사람의 내면적인 변화와 성장까지 함께 이루어지는 중요한 여정입니다. 동완은 결혼식에서 가장 멋진 신랑이 되기 위해 자신을 가꾸고 그 과정에서 새로운 도전과 변화에 직면합니다. 이 글에서는 동완의 결혼식 준비와 그가 목표로 삼은 멋진 몸매를 만드는 여정을 보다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결혼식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 중 하나로 그 준비 과정은 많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동완은 결혼식을 앞두고 한국에서 제일 잘생긴 신랑이 되겠다는 포부를 품고 결혼식 준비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이 목표는 단순히 외적인 아름다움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윤아와 함께하는 결혼식에서 자랑스럽고 멋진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굳은 결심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동완은 자신의 몸을 가꾸고 준비하는 데 있어 자신감을 쌓아가며 결혼식을 위해 더욱 힘을 내고 있습니다. 그가 목표로 삼은 것은 완벽한 신랑이 아니라 윤아에게 자랑스러운 남편이 되는 것입니다. 동완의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 중요한 점은 외모뿐만 아니라 내면적인 준비와 책임감도 함께 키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결혼식이라는 중요한 순간에 자신만의 스타일을 보여주고 싶어하며 그것이 윤아에게도 큰 의미가 가지기를 원합니다. 결혼식 준비는 단순히 신체적 외모를 가꾸는 과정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과의 약속과 미래에 대한 다짐을 깊이 새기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동완은 결혼식 준비의 일환으로 체중 감량과 근육 증가를 목표로 균형 잡힌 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가 설계한 운동 루틴은 단순히 몸매를 가꾸는 데 그치지 않고 결혼식 당일 가장 멋진 신랑의 모습으로 변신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운동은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균형 있게 섞어서 진행하며 체중을 감량하면서도 근육을 키우는 데 집중합니다. 그는 매일 꾸준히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하며 운동 후에는 단백질 보충제를 섭취하여 근육의 회복을 돕고 있습니다. 동완은 운동만큼이나 식단 관리에도 많은 신경을 씁니다. 그는 다이어트를 위해 건강한 음식을 선택하고 불필요한 칼로리는 피하면서도 충분한 에너지를 공급하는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결혼식 준비를 하면서 동완은 단순히 몸매를 가꾸는 것을 넘어서 자신이 목표로 삼고 있는 멋진 모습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며 자신감을 높여갔습니다. 이는 결혼식 당일 윤아 앞에서 자랑스럽게 서기 위한 준비이자 결혼 후 더 나은 남편이 되기 위한 의지의 표현입니다. 동완은 결혼식 준비를 하면서 윤아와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깁니다. 결혼식 준비는 두 사람의 사랑을 기념하는 중요한 순간이기에 동완은 윤아와 함께 결혼식 장소를 고르고 드레스와 정장을 선택하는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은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며 조화를 이루며 준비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결혼식에서 어떤 스타일로 찍을지, 어떤 사진을 남길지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누며 서로의 의견을 맞춰가고 있습니다. 특히 결혼식 당일의 사진 촬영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동완은 윤아와의 특별한 순간을 아름답게 남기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 서로의 생각을 공유하며 이를 통해 더 큰 사랑을 나누고 있습니다. 윤아와의 의견을 존중하며 결혼식 준비를 즐겁게 하고 있는 동완은 결혼식이 단지 외적인 아름다움의 전시가 아닌 두 사람이 함께하는 여정의 시작이라는 것을 깊이 이해하고 있습니다. 동완이 결혼식 준비에 열중하는 이유는 단순히 결혼식 당일 멋지게 보이기 위해서만은 아닙니다. 그는 윤아와의 사랑을 더욱 깊이 축하하고 두 사람의 관계를 공식적으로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결혼식은 두 사람의 사랑을 세상에 알리고 그들이 함께 나갈 미래를 다짐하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동완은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 더 큰 사랑을 나누고 윤아와 함께하는 인생을 기념하려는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동완과 윤아의 결혼식은 두 사람의 사랑을 확인하는 중요한 시간이자 새로운 출발을 의미합니다. 결혼식은 단순히 외적인 아름다움이나 기념이 아니라 두 사람의 미래를 위한 다짐이자 더 나은 인생을 함께 만들어가겠다는 결심을 다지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결혼식이 끝난 후 동완과 윤아의 여정은 이제부터 시작됩니다. 결혼식은 두 사람에게 큰 의미를 가지는 순간이었지만 그들이 나아갈 길은 이제부터가 본격적인 시작입니다. 동완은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 얻은 신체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결혼을 통해 더 깊은 책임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는 윤아와 함께 더욱 책임감 있는 삶을 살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결혼식을 준비하며 단지 외적인 변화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내면적으로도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와 사랑을 더욱 강화하는 과정이었습니다. 동완과 윤아는 결혼 후 둘만의 시간을 보내며 서로 더 많이 알아가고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결혼식을 기념하기 위해 특별한 여행을 준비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결혼식 준비에서 겪었던 스트레스와 긴장을 풀고 새로운 여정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결혼식 후에는 서로의 사랑을 더욱 깊이 이어가고 함께 성장하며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가려는 다짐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 동완은 많은 교훈을 얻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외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결혼이라는 중요한 결정을 준비하는 마음가짐과 책임감을 더 깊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윤아와 함께 결혼을 준비하면서 얻은 성숙함은 그가 앞으로의 삶에서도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결혼식을 기념하는 특별한 순간을 준비하는 동안 동완은 결혼이라는 큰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 필요한 준비와 책임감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결혼식 후 동완과 윤아의 여정은 단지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도 두 사람은 함께 성장하며 사랑을 이어가겠다는 결심을 더욱 확고히 할 것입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결혼식을 넘어서 두 사람이 함께 나갈